여기요, 소주 한병 주세요. 이렇게 말하지. 소주병 하나 주세요. 그럼 아주머니가 소주병 뭐 하려고? 소주 한 병은 소주가 들어있는 병을 말하는 거고, 소주병 하나는 뭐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왠지 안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? 소주병 하나는 영어로 그냥 소주병, 소주 bottle. 하나는 one 소주 bottle. 그럼 소주병 두 개는 two 소주 bottles. 와인 한 병 하면은 one bottle of wine. 와인 두 병, two bottles of wine. 그러다가 갑자기 저 와인잔 하나 주세요. A glass of wine이 아니고 wine glass죠. 와인 한 잔 얼마예요? How much is a glass of wine? 바꿔서 말했다. How much is a wine glass? 와인잔 하나는 얼마예요? 잔을 사고 싶어. 응? 나 오늘 참치 한 캔 먹었어. 그럼 I ate a can of tuna. I ate a tuna can. What? 나 참치캔 하나 먹었어 오늘. 이제 피 토하고 있. 네. 캔을 먹었어? 이런 미친놈. 그러면 뜨거운 물 두 컵 주세요. Excuse me, two cups of hot water, please. 하면은 옆에 있는 한국 친구들 어때요? 막 깜짝 놀래. 막, 와, 영어 진짜 잘한다. 보통 못 시켜. 왜? 컵, water, water, hot, hot water, two. 아, 뭐 이러면 다 갖다 주죠, 사실. Two cups of hot water. 죽이지? 어? 야, 그러면 와인 한 병 더 달라 그래. 뭐 한 병 더? 아, 왜 또 한 병 더야? 그래서 one more bottle of wine, please. 야, 앞으로 네가 계속 시켜라. 와인 두 병 더 시켜. Two more bottles of wine.